할렐루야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버지께서 이천이십삼 년이란 이 한 해를 시작한 지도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십이월 아버지 이달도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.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참으로 주님 오실 날을 저희들이 얼마나 사모하고 기다리며 그러한 믿음으로 준비되었는지 저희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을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이 시간에도 온전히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 아버지여 이 시간에도 우리 아버지께서 참으로 이곳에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세워주셔서 아버지여 그동안에도 참으로 생명을 살리는 복음방송으로 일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아버지여 전 세계로 복음방송이 나갈 때 그 방송을 듣는 자들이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그 읽는 자들이 아버지여 보는 자들이 그들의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우리 주님을 온전히 찾고 찾는 그러한 귀한 시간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 주시옵소서. 복음방송을 위해 수고하시는 아버지 대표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더욱더 신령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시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아버지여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세우신 귀한 목사님 오늘도 아버지께서 생명의 말씀으로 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으로써 하나님께도 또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아버지가 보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귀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이 시간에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합나이다. 아멘.